씨이랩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씨이랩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한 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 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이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육만 사천삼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 일 만 천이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 일 이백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 일 사천오백오십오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씨이랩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십칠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천팔백칠십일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 일 가장 많은 구천팔백오십팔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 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삼팔 퍼센트에서 약 영 점 팔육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약 이 점 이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약 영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십칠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십오억 대비 약 이백육십구 점 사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이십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천육백십이 점 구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십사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이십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천백사십이 점 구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.
씨이랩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삼십오 점 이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오십구 점 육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오십구 점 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삼 점 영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칠 점 팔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 점 칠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육 점 팔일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팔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
씨이랩의 시가총액은 칠백오십삼억 사천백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칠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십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구십육 위입니다. 매출액은 오십칠억 칠천칠백팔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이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사백십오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백삼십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억 육백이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팔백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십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백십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일억 삼천오백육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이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오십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백칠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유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